우와, 뭐야.
화보 찍으러 가는 중. 돈 없는 사장은 모델을 쓸 수 없고요. 가내수공업으로 진행합니다. Let's go. 일단 얼굴부터 가내수공. 오늘 도와주시는 작가님은 저와 이름이 똑같은 은우 작가님입니다. 제주도 사진을 찍어주셨던.
이거 하면 화장이 잘 먹더라고요. 쿠션 너무 좋아. 저는 요새 이것만 쓰고 있습니다. 안 부담스럽게 커버가 되는 느낌? 이십이 호거든요. 딱 내 피부에 맞는 것 같아. 여드름을 점으로 만들기.
너무 별로네.
오! 커버 잘 됐네? 오! 저는 이 점이 있는데 연해져서 다시 찍어요. 똥, 똥. 여기는 페이크 점.
이제 가봅시다.
아, 머리가 마음에 안 들어. <laughs> 뭘 하기에 머리가 너무 짧다, 그지?
가볼까요?
오늘의 작가님, 저는 아누누?
오은우입니다.
<laughs> 둘 다 이응 이응 이응이야. 가봅시다. Let's go! 집 앞 스튜디오인데 너무 예뻐. 이거 봐.
너무 예뻐.
우와, 카메라 얼마짜린가요? 어.
비싸요.
<laughs> 저보다 더 소중한 아이예요.
그니까. <laughs> 아, 좀 할까요?
펌핑 한번 하셨나요? 한번 할까요? 좀 달라지나요?
바로 좀 효과는 없는데 해야 될 것 같아.
아니 뭐야 뭐야. 괜찮아요?
혈색이 좀 도나요?
네. 갑자기 약간 블러셔진 것 같아요. 와, 멋있어. 좋아요. 어, 너무 잘 드셨어. 로고 하나도 안 가리게.
<laughs> 내 애기.
와, 너무 귀여워. 좋아요. 이렇게 찡긋하면서 파삭 이렇게 하나, 둘, 셋. 아, 뭐야, 뭐야, 뭐야. 너무 잘해, 너무 잘해, 너무 잘해. 너무 좋아요. 한번 해볼게요. 와, 뭐야, 뭐야. 아이돌이야, 아이돌. 우와, 뭐야, 뭐야. 너무 귀여워. 좋아요.
와우. 은우는 다 잘해.
인정합니다. 은우들 최고.
<laughs> 하셨어요. <laughs> 바이바이.